아, 그래가지고 아까 공지 안 했네. 그 저녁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이거 이거 힘들다. 난 이거 짚고 근데 괜찮다. 이거 짚고 가니까 훨씬 나아.
필름 몇
네, 배터리 아끼네.
이 계단에 앉아 쉬는 게 낫겠다.
자, 올라가시죠. 저 올라가셔야지. 십오 분에 쉽니다. 십오 분에.
근데 배터리 안 받았어요, 미리?
아니, 충전하신다 그래가지고.
아.
올라가지.
그럼 또 누가 또 그 취미 있는 사람 없어? 둘이 쉬면 되겠네.
아니, 우리 절도부 산인데.
오, 이거 멋있다, 이거. 오.
나도 동영상 돌리자.
아, 진짜 좋네. 저 아까. 엄청 크고.
우와, 저쪽에 놓다.
하나도 안 보인다.
올라갔다 어떻게 올라갔다.
여기 뭔 나무지?
벌금 오만 원.
예, 찍었어요. 동영, 동영상 찍었어요, 이거.
장장님, 우리 우리다.
안 드실 분 손 드시라는데.
여기, 여기 와봐요. 여기서 진짜 멋있다.
어.
야, 어, 멋있다. 아, 이게 나무가 우리 키만 해서.
올라가서 먼저 올라가서 단장님.
고생이 선생님에서 올라와야 볼 수 있나.
당연히 올라가시겠는데 왜 그러세요?
이거 진짜 멋있다.
어디로 내려간 거예요? 위로 올라간 거예요?
이제 이제 팻말이 바뀌었어.
뭐라고?
키로수가 <laughs> 그쪽이 가까워. <laughs> 멋있다.
요거, 요거는 요즘 이제 이제 씨 보내놓고 이제 새숨 틀어가지고 다 틀어놓은 거 다 했, 새숨 솜 틀어놓은 것 같아.
목화솜.
예.
뭐 열한 시에 출발한 팀들이 우리 추월해서 넘어가고 막 이러니까.
이제 가야지 나는. <laughs> 나는 이제 가야지.
어? 어, 가서 밥 좀 해놓으세요. 가서 밥 좀 해놔.
한 시간?
삼십 분이요? 삼십 분에 가네.
이쪽 말고 이쪽, 이쪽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
자, 저리 폼. 저리 폼. 아, 동영상 찍는가 봐.
아니,
동영상, 동영상 찍고 있어.
이쪽, 이쪽, 이쪽에도 지금 구름만 그치면 괜찮아.
집은 내려가도
열두 시간
내려가는 건 빠르지 않아? 열 시간 걸린다는데?
오라고.
오르락 내리락 하지 바로 내려가는 길이야. 왔다 갔다.
아니, 백담사가도,
하면서
백담사가도 내려오니까. 똑같은 내려가 있어.
하면서 이제.
안 왔으면 다른 코스요. 한계령에서도 올라오고. 올라오니까 여러분.
힘들어. 더울 때 올라오면 그냥 진짜 힘들어.
천불동 계곡이라.
응. 아, 무릎이에요. 음.
내가 압박붕대를 빌려드릴게. 압박, 압박붕대를 빌려드릴 테니까.
압박붕대를.
예, 압박, 무릎 압박붕대를 내가 빌려드릴 테니까.
대단하시네.
아니 그거 말고. 아니요, 여기도.
김으로 갈 때 여기까지.
하고 같이 올 거야. 아니 여기 있나? 어, 이거 안 되는 거지. 반좀 딱 돌아가고.
내려가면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까지 올라오셨네. 백담 아저씨 그 아저씨 봉정아가 백담사 아저씨.
여기 훨씬 좋네. 여기 공사 이거보다.
어, 어, 예, 예.
이게 세멘, 아, 모래구나 이게.
무릎이 무릎이 좀.
가세.
저는 가요?
동영상.
꺼내세요. 예?